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은 느낌도 정확하거든.
촉이 좋나요?
그렇죠. 촉도 좋아요. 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은. 그래서 어, 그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핵폭탄이 터져도 그 사람은 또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어. 우리가 아무리 정확한 얘기를 해주고 내일 모레 당신한테 뭔 일이 생깁니다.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거기 가지를 마세요. 먹지 마세요. 그래도 그런 거 귀에 담지도 않아. 그냥 어, 그냥 뭐 재미삼아 와서 보고 한쪽 귀로 흘리고 가는 사람이 있어. 그런 사람들은 볼 필요가 없지. 이유가 없지.
신점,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제 신점 보시는 분이잖아요.
어, 어.
근데 신점을 보면안되는 사람.
안 되는 사람? 안 되는 사람이 아니라 볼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있지. 어, 볼 필요 없는 사람들.
아,
어, 그런 사람들은 정말 사주를 잘 타고 나서 뭐, 뭐를 해도 근심 걱정 없이 일사천리로 풀려나가는 사람도 있어.
네. 음,
그런 사람들은 아니 당신은 앞으로 점보로 다닐 필요 없어요. 점보로 다니지 말고 당신이 머릿속에 뜨는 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아 이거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시작하고, 아 이거 요번에 팔아야 되겠다 싶은 사람은 그때 생각이 되면 팔고, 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은 느낌도 정확하거든.
음. 촉이 좋나요?
그렇죠. 촉도 좋아요. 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은.
음,
그래서 어, 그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핵폭탄이 터져도 그 사람은 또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어.
음,
그러듯이 그런 사람들은 당신은 점보로 다닐 필요도 없고 느낌대로 사세요. 그런 사람이 있고, 또 그야말로 볼 필요가 없는 사람들 오면은 어, 점 얼마나 잘 보나 실험 삼아 보는 사람들이 있어.
음,
믿지도 않으면서 괜히 놀기 삼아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,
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아무리 정확한 얘기를 해주고 내일 모레 당신한테 뭔 일이 생깁니다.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거기 가지를 마세요. 먹지 마세요. 그래도 그런 거 귀에 담지도 않아. 그냥 어 그냥 뭐 재미삼아 와서 보고 한쪽 귀로 흘리고 가는 사람이 있어. 그런 사람들은 볼 필요가 없지. 이유가 없지. 왜 뭐 상담을 받았으면, 우리가 그냥 병원 가서 상담을 받았으면 어디가 안 좋으면은 그 안 좋은 거에 대한 뭐 저기 음식도 밀가루 음식 먹지 마세요. 그러면 먹지 말고 그러듯이 이거 보러 와도 우리가 신적인 어떤 얘기를 해줬을 때 그거를 유념해서 조심하고 이랬는데 그런 소리 하나 듣지도 않고 자기 그냥 듣고 싶은 얘기 그것만 딱 귀담아 듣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.
네.
그런 사람들은 볼 필요가 없지. 그 뭐하러 봐. 어, 괜히.
음. 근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 오면은 선생님들이 막 이런 말씀 해주잖아요. 검사 나올 것도 없다.
응.
진짜 다 좋은데 뭐 나보고 어떡하냐. 이런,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지 않아요?
응. 그건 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이지.
그니, 그니까 이제,
근데 이제 사주 잘 타고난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이 안 믿고 아주 이래 아주 새초롬한 눈빛으로 보는 사람도 있어.
아,
그런 사람들은 할아버지도 오히려 호되게 막 해지. 그 사람들을 이 신이 있다는 거를 인정할 수 있게끔.
네. 아,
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들어올 때는 아주 막 이래가지고 새초롬하게 있다가 나중에 보면서 점점 점점 이제 나중에 무릎이 이렇게 고개 숙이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, 음, 오, 네.
그런 사람들이 많죠. 어. 그 신도 벌써 먼저 아시는 거지. 어, 이 사람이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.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고분고분이 아니라 팍팍팍팍 얘기를 해드리, 해주시지. 어.
하긴 이제 그 신이 있다는 거를 못 믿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점점 왜 올까요?
그죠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정말로 요 궁금한 게 있는데 요 궁금한 거 그거 그거 한 가지만 귀담아 듣는 거야.
네.
그거만 그냥 아, 내가 요거를 진짜 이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돼, 안 그러면 뭐 이 사람을 만나야 돼 말아야 돼 이랬을 때 딴 얘기는 뭐 너야 떠든지 말든지 나는 이제 그 얘기만. 근데 우리 또 신은 안 그렇잖아요. 당신한테 지금 내일 모레 당장 닥칠 일이 이런 일이 있으니 이걸 피해가 그런 게 먼저 우선이잖아. 신에서는 당장 뭐 이 사람을 만나고 안 만나고 그게 뭐 죽고 살고 하고는 틀리니까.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런 얘기는 귀담아 듣지도 않고 아 그냥 저기 뭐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일 터지고 나면은 내가 그때 왜 그 얘기를 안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해서 다시 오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. 어 그러니까 이거 뭐 점을 볼 필요가 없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봐도 자세도 중요하고 귀담아 듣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지.
음.
예.